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저의 본캐 루미너스의 템셋 영상을 제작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제작하게 되었어요. 순수하게 템셋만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허수아비 때리는 것도 보여달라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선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내 알못, 무자본의 산물인 템도 있어 눈물이 나실 수도 있으니 휴지 하나 옆에 두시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결속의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결속의 반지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자, 자세히 보시면은 어 살짝 가려지네. 오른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다섯 개의 캐릭터를 착용을 해야지만 효과가 발동되는데, 아니 저희 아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무자본인 분들 많지 않습니까? 저희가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까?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저는 저의 시간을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다크 어드벤처 크리티컬 링인데 이거 루미너스가 일 차적으로는 크리티컬이 생각보다 많이 낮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얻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벤트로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혹시 나중에 이벤트를 하게 될 경우 필요하신 분들은 얻으시기 바랍니다. 실버블라스님, 참고로 additional 잠재가 생각보다 쓸만해요. 근데 이거 어떻게 구했냐? 어? 그냥 합성 몇 번 하니까 우연찮게 나왔어요. 옛날에 저도 이제 실험충이어서 그 다방면으로 연구를 좀 하다가 실버블라스님 한번 합성했는데 나와가지고 아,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에스에스급 마스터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벤트템이죠. 얻는 난이도는 생각보다 높습니다. 막 A급을 합성해서 S를 막 네 개를 합성해서 막 그래야 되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저는 스펙업을 하고 싶었고 해서 이게 네, S급 마스터, 그러니까 S급 주얼링이 네 개가 필요한데 세 개는 직접 파밍을 했고 한 개는 직접 구매를 해서 맞추게 된 템입니다. 참고로 이거 핑크빛 성배는 int가 무려 팔십이에요. 엄청 높은데 얼마에 샀을까요? 제가 얼마에 샀을까? 이거 그냥 백만 원에 샀습니다. 누군가가 그냥 백만 원에 올렸어요. 여러분들 한번 핑크빛 성배 한번 구하실 때 그냥 눈치 계속 보시다가 한번 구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게 저의 최초로 좀 비싼 템이에요. 이게 얼마냐면 제가 사억에 샀습니다. 사억에 샀는데 지금도 요긴하게 잘 쓰고 있네요. 최초로 비싼 템으로 산 템입니다. 그 다음에 제 무기 앱솔랩스 샤이닝 로드인데 위대한 반반에 크리티컬 십이 발려져 있어서 의외로 괜찮고요. 그 다음에 추업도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이걸 얼마에 샀냐면요, 이십육억에 샀습니다. 참고로 루미너스 물량이 없어가지고 저 솔직히 이거 사십억에 올라와 있어서 샀을 겁니다. 물량이 진짜 없었는데 우연찮게 누군가 돈이 엄청 급했나봐요. 그래서 이십육억에 샀는데 정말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안 좋은 템, 카우, 카우목인데 아직 그 int 구 퍼센트도 안 띄웠어요. 어, 바꿀 게이기 때문에 그런데 뭐 소문에 의하면 이게 옵션이 잘 뜬 거라고는 하는데 아, 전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혼테일의 목걸이도 마찬가지고 올스탯 사에 int 십이어서 의외로 괜찮은 템인데 아직 int 구 퍼센트도 못 띄웠습니다. 젠장. 아무리 질러도 안 뜨더라고요. 지금 질러면 왠지 뜰 것 같긴 한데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이네스 더니치. 야, 이거 보이십니까? int 초업 제로 보이세요? 올스탯 오 퍼 달리긴 했는데 아, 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올스탯 있으면 좋은 거 아님? 어? 좋은 거 아님? 왠지 괜찮아 보임 해서 샀는데 아, 지금의 제가 봤을 땐 좀 아닌 템 같습니다. 나중에 바꿀 계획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한 또 나중에는 하나하나 다 바꿔나갈 계획입니다. 응축된 힘의 결선서. 이것도 int 추업이 제로인데 아, 젠장할. 왜 이런 템을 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본캐로, 본캐로 할 거면은 정말로 더 좋은 템을 샀을 텐데 아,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 템이네요. 네, 아쿠아틱 레터 눈양식. 이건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육십 급인데 잠재를 아직 int 구 퍼센트를 안 띄웠어요. int 구 퍼센트를 안 띄웠고 그 다음에 이글아이 더니치 로브. 야, 사십 급이죠. 아, 끔찍합니다. 아, 이것도 이제 무자본의 산물입니다. 나 지식도 없어. 참고로 이거 강한 불 지른 거예요. 원래 int 초비 제로였습니다. 올스탯도 없었습니다. 강한 불을 질러서 그나마 int 사십을 좀 띄운 겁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트릭스터 더니시 팬츠. 이거는 제가 돈을 모아서 원래 시세로는 한 원래 시세로는 한 십팔억 정도 선 할 텐데 이거는 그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그 방송 발전의 의미로 좀 싸게 팔아주셨어요. 한 팔억 정도에 팔아주셨는데 정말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앱솔랩스 더니치 메이지 슈즈. 아, 애니, 아니, 더니치 메이지 슈즈? 아, 잘못 말했습니다. 앱솔랩스 메이지 슈즈입니다. 이거는 자세히 보면 에디도 괜찮고 윗잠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팔십 급 이상의 템인데 이 템은 제가 직접 만든 템입니다. 직접 제가 제작을 했어요. 아랫잠재도 제가 토드템 다 사서 그런 다음에 이거 아직 완작이 아닙니다. 완작이 아닌데 삼십 퍼, 삼십 퍼작도 제가 직접 다 한 겁니다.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앱솔랩스 메이지 글러브. 이것도 제가 직작을 했어요. 이것도 팔십 급템의 직작인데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로얄 블랙메탈 숄더. 아, 이거 잠재 능력이 아직 구 퍼센트가 아닌데 아, 몰라. 어떻게 되겠지. 이거 어차피 또 앱솔로 바꿀 계획이에요. 네, 데아시두스 이어리. 아, 이거 심각하죠. 이것도 int가 사십 급템인데 젠장할. 아래 잠재가 아직 구 퍼센트도 아니에요. 망했어요. 이것도 바꿀 거야. 그 다음에 골드 히어로즈 엠블렘인데 이게 왜 아직도 에픽이냐면요. 제가 레드 큐브 육십 개, 블랙 큐브 열두 개를 질렀는데도 아, 아직도 에픽입니다. 역시 운빨 존망게임 아닙니까?
그다음에 크리스탈 웬투스 배치 점프력 이가 달렸고요. 이거는 타락여제 구원자인데 시그너스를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신비의 모로 시켰고요. 이걸 왜 꼈냐면요, 몬스터 방어율 무시 오 퍼센트가 있어서 꼈습니다. 그 다음에 카르마 오브입니다. 마력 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제가 아마 삼억 정도에 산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기억이 나요. 그런 다음에 제가 보스를 잡을 때 쓰는 그 오브가 따로 있어요. 이게 이제 보스 오브입니다. 보스 오브인데 전 보스 잡을 때 이걸 껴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사냥용으로 이걸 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앱솔랩스 메이지 케이프, 이거는 잠재 능력이 괜찮아서 이것도 십팔억에 샀습니다. 그 다음에 가위 횟수도 괜찮죠. 그래서 이거, 이거 한 칠십 몇 급인데, 아이 물량도 없고 그래 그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십팔억에 샀습니다. 그 다음에 페어리로이드를 꼈고, 그 다음에 페어리 하트입니다. 페어리 하트인데 이게 옛날에 쌌어요. 요즘은 비싼데 옛날에 그 넥슨별 이벤트라 해가지고 캐시를 많이 지르시는 분들이 많이 풀어줬기 때문에 일 점 몇 억에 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한 이제 오, 육억 이상 줘야 되는데 전 그래서 이걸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김제국의 주스탯은 얼마나 될까? 버프를 한번 써볼게요. 일 점 육팔팔이가 나오네요. 일만 육천팔백팔십이가 나오며 스공은 이제 삼백삼십사만에서, 아 근데 노버프를 먼저 보여드리는 게 낫나? 노버프? 노버프는 삼백만 조금 넘네요. 삼백만 조금 넘는데 참고로 조금 늘릴 수는 있습니다. 어 이제 타이달이라 해가지고 특수한 게 있긴 한데, 아무튼 삼백만 초반대에서 이제 타이달 그거 이용하면은 삼백만 후반대까지 나오는 노버프. 참고로 이거 다크 크레센도라는 루미너스 패시브가, 아니 버프가 하나 존재하는데 그걸 다 채우게 됐을 경우 제가 스공이 한 오백십오만까지 증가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번 보스 공격력 보여드릴게요. 보스 공격력은 백오십육인데 참고로 제가 보스용이 따로 있었죠. 보스용. 이걸 끼게 되면 보스 공격력이 이백육까지 증가하며 방어율 무시는 구십일 그대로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방어율 무시 구십일이에요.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템 스펙이 참고로 현질은 한 오만원 정도 했고요. 여러분도 꾸준히 꾸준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유니온 레벨도 이 정도 되는데요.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여러분도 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딴 템으로 수공이 저만큼 나오지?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백 이후에는 아케인 포스 시스템이 있어요. 이래서 주스탯이 증가를 하는데 이걸 빼보겠습니다. 빼볼게요. 스공 변화를 한번 잘 봐주세요. 보이십니까? 엄청나게 차이나네. 다시 껴볼게요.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어떤 캐릭이든 상관없으니까 키우고 싶은 걸 키우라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백 이후에 되면요, 이제 일 회를 진행하면서 서서히 성장이 가능한데요. 이러면 다 세질 수 있습니다. 다 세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차피 여러분들이 후반을 가면은 이런 템을 직접 사셔야 돼요. 직접 할 땐 아마 힘들걸요. 직접 맞춰야 되는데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면서 이런 템도 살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본캐 템 세팅 영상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